안녕하세요. SPOFL 큐레이터 설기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근육 레벨업을 위해서 덤벨 숄더 프레스를 배워볼 겁니다. 삼각근의 전면, 측면, 상완 삼두근까지 강화할 수 있는 기본적인 상체 밀기 운동입니다. 넓은 프레임의 어깨를 가지려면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기 전에 하빈져 프로 엘보 슬리브를 착용해주세요. 양손에 덤벨을 잡고 어깨 높이로 올려 손바닥이 전면을 보게 세팅해줍니다. 허리를 과하게 젖히지 않도록 코어에 힘을 주고 팔을 수직으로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팔꿈치가 완전히 펴지기 직전까지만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덤벨 숄더 프레스는 어깨 관절뿐 아니라 팔꿈치에 지속적인 압력이 걸리는 운동이에요. 잘못된 자세나 과한 횟수로 인해 팔꿈치 염좌, 관절 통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 관절을 안정화시키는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부상 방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하빈져 프로 엘보 슬리브입니다. 고강도 운동 시 팔꿈치 서포트와 충격 완화에 탁월한 보호대입니다. 팔꿈치 부위 서포트와 예열에 도움이 되고 내구성이 우수하며 네오프렌 소재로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오늘은 덤벨 숄더 프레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하빈져 프로 엘보 슬리브와 안전하게 득근하세요.